더뉴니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출시되었죠. 기존 니로도 엄청난 연비 그리고 실용적인 실내 공간 덕분에 평이 상당히 좋은 모델이었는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며 기존에 아쉬웠던 외관을 어느정도 보완한 느낌입니다. 안전사양도 그렇고 옵션이라든지 실내 디자인도 상당히 좋아졌죠. 니로는 저도 좋아하는 차인데요. 구매를 염두하시는 분들이 놓치고 지나가면 안 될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이브리드 차라는 점입니다. 니로는 아이오닉과 더불어 하이브리드 전용 모델로 개발된 모델입니다. 그러다 보니 하이브리드의 성향이 극대화되는 부분이 있어요. 소비자의 입장에서 염두에둬야 하실 부분은 도심 연비가 고속주행 연비보다 높다는 것입니다. 무려 도심 연비가 20km를 넘어가는데 이전 영상에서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가다 서다를 반복하는 상황에서 오히려 연비가 잘 나올 수 있다고 했죠. 내연기관 차들이 그런 상황에서 취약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가솔린 차량은 물론 디젤이나 LPG 차량보다도 시내 주행에서 압도적인 강점을 가집니다. 반면 고속주행에서는 아무래도 하이브리드의 장점이 상당히 줄죠. 물론 고속연비도 18.7km 정도로 좋은 연비라고 할 수 있지만 유가를 감안하면 디젤이나 LPG에 대비해서 큰 이점을 가진다고 할 수는 없겠네요. 즉 차량 비교를 하심에 있어서 도심에서 주행이 많은지 유무를 꼭 따져보셔야 합니다. 연비 때문에 니로를 생각하시는 분들 중 고속에서 정속주행을 주로 하시는 분들은 다른 선택지도 꼭 고려해보세요. 또한 전에 영상에서 말했듯이 하이브리드 차량의 연비는 회생 제동과 모터를 얼마나 이용하는지에 달려있어요. 따라서 운전 방법에 따라 연비 차이가 많이 납니다. 물론 니로 같은 경우 어지간히만 해도 공인연비 가깝게는 나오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평균치가 올라간 것이지 운전에 따른 연비 차이는 존재합니다. 특히 운전 성향이 좀 과격하신 분들은 연비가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인터넷에서 많이 회자되는 그 어마어마한 연비를 뽑아내려면 어느 정도 하이브리드 차에 맞는 운전을 해주셔야 돼요. 인터넷에서 말하는 연비만 보고 덜컥 구매하셨다가는 조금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운전 성향에 맞는지 꼭 시승을 해보시고 결정하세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특성상 배터리가 부족한 경우 주행 주간이나 정차 중에 시동이 걸릴 때가 있죠. 근데 전기 모터가 워낙 조용하기 때문에 중간에 시동이 걸리면 다른 차보다 소음 부분에서 크게 느껴져요. 거기에 니로에 들어간 엔진이 그렇게 정숙하지는 않습니다. 엔진 개입에 대한 이질감 부분은 오히려 괜찮지만 정차 중 엔진 구동 시 소리 부분은 좀 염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올라간 실구매가. 개인적으로 니로의 인기 원인 중 하나는 생각보다 저렴한 실구매가였다고 생각합니다. 개별 소비세 혜택을 제외하더라도 세제 혜택 후에 2,300만원대의 니로가 100만원의 정부 보조금과 취등록세 감면, 공채 할인 등을 통해 250만원 정도를 절약할 수 있어 사실상 2,100만원대의 차들과 실구매가가 같아졌습니다. 그 가격대에 구입이 가능했던 소형 SUV와 비교했을 때 multi-link 서스펜션이라든지 크기, 공간, 연비 같은 부분에서 확실한 강점을 확보할 수 있었죠. 즉 사실상 좀 더 높은 급의 차를 갖고 와서 보조금과 세금 혜택 등으로 실구매가를 낮춰 아랫등급의 차들과 경쟁시켰다는 말이 되죠. 하지만 지금 상황이 좀 묘하게 됐어요. 아까 말했다시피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2018년 니로보다 시작가격이 65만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최초 출시 가격과 비교하면 거의 100만원이 오른 셈이죠. 거기에 하이브리드 차에 제공되던 100만원의 보조금이 작년에 50만원이 되고 올해부터는 아예 없어졌어요. 이 두 가지가 겹치다 보니 니로의 실구매가가 너무 올라가 버렸습니다. 우선 스포티지, 투싼, 코란도보다 시작 가격이 비싸졌습니다. 물론 니로는 취등록세 부분이 감면되기 때문에 실구매가에 있어서는 조금 저렴해지네요. 하지만 시작가에서 140만원을 뺀다고 하더라도 스포티지 가솔린 모델, 코란도 수동 모델보다는 여전히 비싼 시작가를 보여줍니다. 즉 가격만 놓고 본다면 어느새 스포티지, 투싼, 코란도와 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할 수 있는 모델이 되었다는 말이죠. 물론 위의 차량들 대비 니로가 가지는 장점도 물론 있고 연비가 비슷한 디젤 모델들과 비교해보면 실구매가 측면에서 약간은 저렴합니다. 하지만 불과 1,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니로가 그 가격대에 선택할 수 있는 독보적인 차라고 생각했었는데 현재는 용도와 상황에 따라 비교 후에 구매해야 되는 차라는 생각이 드네요. 세 번째로 염두에 두셔야 할 부분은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되면서 옵션 트림의 변화입니다. 일단 최저 트림인 럭셔리 트림의 가격이 65만원 인상된 점은 아쉬운 부분이죠. 하지만 안전사양도 많이 추가되고 꽤나 괜찮은 편의사양이 추가된 점을 감안하면 실질적인 구매 측면에서 오히려 괜찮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위에 트림들인데요. 노블레스 스페셜 트림이 생기면서 기존에 있던 프레스티지나 노블레스 트림의 경우 한 단계씩 내려갔다는 느낌이 드네요. 가격은 올랐는데 기본 사양도 그렇고 옵션 선택의 폭도 많이 줄었죠. 심지어 썬루프가 노블레스 트림부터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은 조금 이해가 안 되네요. 만약 중간 트림을 고민하셨던 분들은 생각보다 가격 인상이 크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림 추천 전에 개별 소비세 부분에서 6월까지 진행되는 개소세 인하와 관련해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간단하게 말해서 2021년까지는 하이브리드 차량에 총 143만원까지 개별 소비세가 감면이 됩니다. 이 개별 소비세 감면은 2019년 6월까지 진행되는 개별 소비세 인하와는 별개로 하이브리드 차에 주어지는 감면입니다. 즉 6월이 지나도 143만원은 감면된다는 말이죠. 사실 개별 소비세 같은 경우에 가격표에 이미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7월 이후에 구입할까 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죠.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혜택이 있죠. 바로 취등록세 감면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은 총 140만원까지 감면이 됩니다. 차량을 구매하신다고 하면 실질적으로 동일 가격의 다른 차량에 비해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점은 다른 차량과 가격 비교를 하실 때 염두에 두셔야 되겠네요. 이 밖에도 하이브리드 차량에 주어지는 혜택들이 있으니 구매 시 염두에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하지만 트림 추천에 있어서는 혹시 모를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취등록세 감면은 배제하고 이미 가격표에 반영되어 있는 세제 혜택 적용 가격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뭔가 요즘 현대그룹에서 욕을 덜 먹고 상위 옵션을 유도하는 방법을 깨닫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이번 니로도 역시나 트림 구성이 매우 쉽진 않죠. 앞에 말했듯이 노블레스 스페셜 트림이 생기면서 전반적으로 트림이 한 단계씩 내려간 느낌입니다. 18년식 니로에 비해 같은 트림 대비 삭제된 옵션들이 있죠. 하지만 또 묘하게 그 와중에 기특한 트림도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구매 성향에 따라서 두 가지 트림을 추천해야겠네요. 우선 첫 번째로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가장 니로한테 적절하다고 생각되는 트림입니다. 니로를 경제성 측면에서 고려하시는 분들, 업무 용도로 고려하시는 분들, 뒷자리에 사람 태울 일이 많이 없으신 분들, 실내에는 별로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럭셔리 트림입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시작가가 올라갔습니다. 소비자로서는 아쉬운 부분이죠. 하지만 오히려 최저 트림인 럭셔리 트림 같은 경우에 가성비 측면에서는 더 좋아졌다고 봐요. 우선 안전사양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와 8인치 스마트 디스플레이 오디오 기본으로 들어갔죠. 페이스리프트 전에는 75만원을 내고 후방 카메라와 7인치 내비게이션을 추가해야 됐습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4.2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들어가는데 기존에는 모노 액정을 넣어주었죠. 사실 이 정도만 봐도 오른 값어치는 충분히 한다고 봅니다. 또한 기본 옵션으로 방금 말했다시피 후방 카메라와 미러링 가능한 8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죠. 요즘 핸드폰 내비게이션이 워낙 좋기 때문에 미러링만 되면 가성비로 쓰기 충분합니다. 거기에 독립 제어 full auto 에어컨, auto light control, auto defog까지 기본 사양입니다. 참고로 auto defog는 앞유리창 김서림을 방지해주는 옵션이에요. 여기에 39만원짜리 convenience 옵션이 있죠. 스마트키, 1열 열선 시트, 웰컴 시스템, 조명 이런 게 들어갑니다. 사실 18년식에서는 1열 열선 시트가 기본이었죠. 기존의 스마트키 추가 옵션이 30만원이었기 때문에 9만원을 추가해서 열선 시트를 더하는 셈이네요. 뭐 약간 기분이 묘하지만 39만원에 스마트키와 열선 시트라면 넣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럭셔리 트림에 convenience 옵션만 넣으면 2459만원이 됩니다. 솔직히 주행에 있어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죠. 핸들 열선만 빼고요. 사실 이건 이제 포기하려고요. 추운데. 그치. 어쨌든 기능적으로는 충분해 보입니다. 취등록세 감면으로 실구매가가 내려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성비로 보아도 훌륭하죠. 솔직히 니로의 가장 큰 장점은 경제성과 효율이 아닐까 합니다. 디자인 이뻐서 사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이 측면에서 보면 제 생각에는 가장 효율적인 구매가 아닐까 합니다. 다른 선택 옵션은 무엇이 있는가 보면 우선 10.25인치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있으면 화면도 넓고 편하고 보기에도 좋죠. 하지만 가성비 측면에서 본다면 84만원의 가격을 굳이 드릴 필요가 없이 미러링으로 핸드폰 내비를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이 트림에서는 굳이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넣으셔도 될 것 같네요. ECM 하이패스 룸미러 같은 경우에는 뭔지는 다 아실 것 같아서 굳이 말을 안 할게요. 이거 역시 필요하신 분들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럭셔리 트림에서 안 들어가는 것 중에 알로이 휠과 LED rear lamp가 있죠. 휠 같은 경우 프레스티지 트림으로 간다고 해도 17인치가 되는 것도 아니고 16인치 알루미늄 휠로 바뀌는데 스틸 휠이라고는 하지만 휠 캡이 있기 때문에 크게 티가 나는 것도 아니라서 문제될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테일 램프는 솔직히 말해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바뀌긴 했지만 솔직히 바뀐 LED 면발광 모양이 개인적으로 이쁘다는 인상을 못 받았거든요. 그냥 바뀌었네? 제가 보기에는 기본하고 LED 램프 둘 다 안 이뻐요. 솔직히 저것 때문에 위 트림으로 굳이 갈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카탈로그 보면 일반형 램프 모양이 나오니까 보시고 저건 진짜 못 쓰겠다 이런 분들만 프레스티지 트림으로 가시면 돼요. 그럼 럭셔리 트림에는 아쉬운 점이 없냐? 사람에 따라서 크게 아쉬운 부분도 있죠. 우선 럭셔리 트림은 생각보다 실내에 깡통 느낌이 많이 납니다. 플라스틱이 많아요. 도어 트림의 인조가죽이라던가 하이 글로시, 스티치, 크롬 가니쉬 같은 것들이 대부분 프레스티지 트림부터 들어가죠. 가죽 핸들도 프레스티지부터 들어가고요. 실내를 좀 따지신다고 하시면 프레스티지로 가시는 것이 장기적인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2열 에어 벤트가 없다는 점, 니로가 생각보다 실내 공간이 넓어요. 패밀리카를 염두에 두시는 분들은 많이 아쉬운 부분이 되겠죠. 앞에서 말한 휠이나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아쉬운 분들이 분명 있을 거고요. 이런 분들은 프레스티지 트림으로 가시면 됩니다. 방금 말한 모든 부분이 해소가 되죠. 거기에 convenience 옵션에 있던 것들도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트림 가격이 2,590만원인데 럭셔리 트림에 convenience 옵션을 추가한 것과 131만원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 돈을 내고 프레스티지 트림에 오시면 실내도 얼추 괜찮아지고 휠과 테일 램프, 2열 에어 벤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나쁘지 않죠? 여기에 84만원짜리 10.25인치 내비게이션을 추가하시면 일단 편의성 면에서도 그렇고 실내 고급감 측면으로도 훨씬 좋아지기 때문에 1인 가구나 2인 가구가 타기에는 훌륭한 차량이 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 프레스티지에 추가되는 옵션 중 49만원짜리 1열 통풍 시트와 운전석 파워 시트 옵션이 있죠. 개인적으로 동승석 파워 시트가 없는 것이 아쉽네요. 오히려 운전석은 번갈아가며 운전하지 않는 이상 한번 맞추면 크게 맞출 일이 없고 바꿔서 운전하더라도 주행 전에 한번 맞추면 끝이죠. 메모리 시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전동 시트 자체는 오히려 동승석이 활용도가 더 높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좀 아쉽네요. 하지만 1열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으니 통풍 시트가 필요하신 분들이 넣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으로 108만원짜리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 있습니다. 일단 전방 추돌 방지 옵션에 사이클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가 들어가고 안전사양, 반자율주행 옵션이 들어가는 거죠. 사실 안전사양 같은 경우 가성비를 따진다기보다는 필요에 따라 구매하는 게 좋죠. 거기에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넣으시는 것이 좋겠네요. 프레스티지 트림 위에 노블레스 트림과 노블레스 스페셜 트림이 있죠. 사실 프레스티지 트림에서 못 넣는 옵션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선 썬루프가 있죠. 말하면서도 어이없는데 노블레스부터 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후석 열선, 2열 armrest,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바뀐 디지털 계기판이라든지 무드등도 프레스티지 트림에서는 선택이 안됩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프레스티지까지는 기본 제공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중간 트림의 프레스티지 트림이라기보다는 약간 럭셔리 스페셜 뭐 이런 트림에 가깝다고 보이네요. 오히려 노블레스 트림이 프레스티지 트림 같아 보이기도 하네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노블레스나 노블레스 스페셜 트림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이유가 무엇이냐? 첫 번째로 만약 2열 편의사항 때문에 노블레스 트림으로 가시는 분들은 아마 패밀리카 때문에 구매를 염두에 두시는 분들이 많겠죠. 하지만 만약 패밀리카가 목적이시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스포티지와 같은 다른 준중형 SUV가 더 낫다고 봅니다. 스포티지를 예를 들어 비교해보죠. 우선 차량 크기도 스포티지가 더 크죠. 차가 크다는 것은 여러가지에 영향을 주지만 안전성에 있어서도 유리하죠. 그 다음으로 실내 공간 1열 legroom은 의외로 니로가 더 좋습니다. 하지만 2열 legroom은 스포티지가 더 좋아요. 시트 각도도 조절이 되고요. 넓이도 스포티지가 더 넓습니다. 다음으로 패밀리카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적재 공간에서 스포티지가 70리터 이상 더 좋습니다. 연비는 물론 니로가 더 좋죠. 하지만 경유와 휘발유 가격 차이가 있기에 차이가 어느 정도 좁혀집니다. 그리고 스포티지가 힘은 더 좋죠. 물론 니로가 앞서는 부분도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볼 때 1인이나 2인 가구 같은 경우 니로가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만 패밀리카의 측면에서만 본다면 다른 준중형 SUV가 더 좋아 보이네요. 두 번째로 노블레스 트림 같은 경우 옵션 구성이 안 좋습니다. 기본 옵션들 중 프레스티지 트림에서 선택할 수 있었던 옵션을 제외한다면 결정적인 옵션은 많이 안 보입니다. 결국 노블레스 트림으로 간다고 해도 어차피 반자율주행, 디지털 클러스터, 무드등, 내비게이션, LED 램프 같은 굵직한 옵션들은 선택 옵션으로 따로 추가해야 됩니다. 하지만 선택 옵션 구성이 참 안 좋아요. 옵션 하나에 18인치 타이어, LED 헤드램프, LED 안개등, 18인치 미쉐린 타이어, 슈퍼비전 클러스터, 무드등이 묶여있어요. 이 중에 하나만 고르고 싶어도 한꺼번에 모든 옵션을 선택해야 하죠. 특히 18인치 타이어, 물론 보기에는 좋지만 18인치 타이어로 바뀐다면 공인 연비가 무려 2.4km나 하락합니다. 연비가 최대 강점인 니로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죠. 이 부분은 확실히 호불호를 타는 옵션입니다. 심지어 이 옵션 가격이 하나에 무려 118만원입니다. 즉 내비게이션과 이 하이브리드 스타일 옵션을 넣게 되면 3천만원이 넘어가게 됩니다. 차라리 내비게이션, 반자율주행, 디지털 계기판 등 핵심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 노블레스 스페셜 옵션으로 가시는 게 낫죠. 심지어 18인치 타이어는 선택 옵션으로 따로 빠져있네요. 하지만 노블레스 스페셜 옵션의 경우 취등록세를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가격대가 이미 스포티지도 아니고 쏘렌토와 가격대가 겹칩니다. K5나 소나타 하이브리드와도 그렇고요. 물론 상황이나 개인의 선호에 따라 선택할 수도 있죠. 하지만 굳이 다른 선택지가 그렇게 많은 상황에서 저는 추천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파라오였습니다.